여기 뭐, 얼굴이 다 묻었네. 음. 뭐라고? 까 음. 응까응뭘 음. 음. 떠주라고? 떼 네. 아니야 가. 어 까까 까까 아야 बाय कर बाय कर ओए जिम यु डू सी डू ओ बाय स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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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बाय बाय सो सो तो पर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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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? 먹었어? 엄마가 주고 아 먹었어? 정렉스알 <목소리> 알렉스 혼자가 좋아, 아니면 칼로랑 같이 있는게 좋아? 마테오 마테오만 같이 있는게 좋아? 마테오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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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렇게친구 없는 같아? 있어. 시원이라고. 네? 어, 제일 친한 친구 네, 한명 그러니까. 있어. 시 서로 되게 좋아해. 도도도도도 음. 음. <laughs> 음. <laughs> 도도 도도도도도도도 에이, 도조, 도조, 도조. 시원이한테 이, 이, 이거 영상 보낼 거야. 또 줘, 또 줘, 또 줘, 또 줘, 또 이거 말고 할 말을 다른 할말 있어? 이거. 또 줘, 또 줘, 또 줘. 시원이야. 난 젤라또 밤에 먹고 있어. 저흰 밤이야? 아니면 젤라또 먹고 있어? 없어. 음 아. <laughs> 어 너무 앞으로 왔어 아이 조심 아이고 아이고 파 알렉스, 할로도 <laughs> 아이 뭐하는 거야?